난 너를 믿었던 만큼 난 내 친구도 믿었기에 난 아무로 가사를 까먹었는데? 안녕하세요. 오늘의 쇼 리뷰어 탐구생활입니다. 여러분들의 업무에 도움이 될 만한 프로그램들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해요. 오늘은 말로 하면 글로 척 클로바 노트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. 자, 그럼 클로바 노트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클로바 노트는 국내 일 위 포털 네이버에서 선보인 음성기록 서비스입니다. 음성기록이라고 해서 단순한 녹음이라고 생각하면 오산이고요. 보이스가 즉각적으로 텍스트로 변환되어 저장된다는 것인데요. 이른바 STT, 즉 Speech to Text를 적용한 것입니다. 음성인식 기술은 학습을 통해 진화하는데요. 인식한 텍스트의 앞뒤 흐름을 가지고 적합한 단어를 찾아내 인식률을 높인다는 겁니다. 학창시절 영어 문장을 번역할 때 모르는 단어도 앞뒤 흐름을 보고 대략적으로 의미를 파악했던 기억을 떠올리시면 클로바노트가 어떻게 목소리 인식률을 높일 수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. 그렇다면 클로바노트의 기능을 세밀하게 한번 살펴볼까요? 첫 번째는 바로바로 통화 중 녹음 기능입니다. 제가 직접 회사 동료와 통화한 내용을 클로바노트에서 텍스트로 변환해 보았습니다. 어?
이거 이렇게 하는 거 맞아요?
어, 지금 클로바노트 작동 중이야?
돌아가고 있는 건지 모르겠어요.
한번 화면 봐봐, 돌아가는지.
잠시만요.
어.
어, 어, 네, 잘 돌아가고 있어요.
오케이, 오케이. 그럼 한번 확인 한번 해볼게요. 여기까지.
네.
어? 짧은 통화 내용이어서 그랬는지 생각보다 인식률이 매우 좋았습니다. 특히나 코로나 시대에 비대면이 일상이 된 요즘 같은 때 굳이 얼굴을 맞대지 않고 대화를 해도 또 통화 시간이 아무리 길어도 업로드 즉시 클로바노트는 열일을 하며 음성을 텍스트로 변환해줍니다. 참고로 아이폰의 경우 통화 중 녹음이 안 되는 거 알고 계시죠? 두 번째는 다중인식 녹음 기능입니다. 과연 여러 명이 회의를 하는 경우 각자 말하는 내용이 얼마나 틀리지 않고 잘 기록될 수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. 이번에도 제가 직접 회사 동료 두 명과 점심 메뉴에 대한 회의를 진행하며 그 내용을 바로 클로바노트에 녹음했습니다.
어, 그래요?
자, 이 회의 내용이 클로바노트에서 어떻게 기록되었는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?
그럼 나가지 말고 그냥 시켜 먹죠. 저희 거기 있지 않습니까?
난 그걸 생각하고 있었거든요.
감자탕.
그래서 제가 생각했던 게 바로 그거거든요.
그
피자를 배달을 시켜 먹자. 도미노 피자를.
피자 배달이든 뼈 해장국이든.
감자탕.
중간중간 서로 다른 목소리가 하나로 묶이기도 하고 오디오가 겹치는 경우는 제대로 인식하지 못하네요.
시켜 먹으려면 꼭 먹어야 돼요. 감자탕?
세 명으로 테스트 해봤는데 만약 다수가 치열하게 회의를 진행한다면
저는 그걸 감안을 하고 있었거든요.
직접 한번 가보는 감자탕.
인식률은 더 떨어질 수 있겠습니다. 클로바노트는 머신러닝을 활용해서 계속해서 발전한다고 하니까 우리가 사용하면 사용할수록 인식률은 더 높아질 것으로 기대됩니다.
이 집 아주 맛있어요.
자, 마지막으로 우리가 확인해 볼 기능은 개인적으로는 가장 관심이 많이 가요. 검색 기능입니다. 내가 했던 말들, 상대가 했던 모든 말들 중에서 우리가 꼭 중요하다고 생각했던 부분을 바로 골라서 다시 한번 들어보고 텍스트로 확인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라고 하는데요. 조금 전에 저희가 다중인식 녹음 기능에서 했던 회의 중에 필요한 부분만 한번 찾아서 확인해 보겠습니다. 회의 내용 중에 피자를 검색해 봤습니다. 총 아홉 개의 결과가 검색되었네요. 두 번째로는 스팸을 검색해 봤는데요. 스팸이라는 키워드는 두 번 검색이 되었고 스팸은 검색이 되지 않았습니다. 만약 처음 변환할 때 잘못 변환되었다면 검색 기능이 무용지물이 될 수밖에 없을 것 같네요.
자, 지금까지 음성을 텍스트로 변환해주는 똑똑한 에이아이 비서 클로바 노트를 한번 리뷰해 봤는데요. 실제로 사용을 해보니까 개인적으로는 어, 이곳저곳에 우리 업무에 많이 활용할 수 있다라고 느껴집니다. 그래서 저는 이걸 어디에서 먼저 활용을 해볼까 그런 고민을 많이 해봤거든요. 저는 영상 인터뷰 편집이 너무 힘들어요. <laughs> 한 시간, 한 시간, 한 시간을 놓고 하면 그거를 한 두세 번만 봐도 두세 시간이 뚝, 뚝딱 지나가더라고요. 그래서 그 영상 인터뷰를 편집할 때 클로바 노트를 활용하면 훨씬 더 수월하게 작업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기대감이 있는데 나중에 한번 테스트 해보고 그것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 쇼리뷰 첫 번째 에피소드 클로바 노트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궁금한 신기술 또는 새로운 소프트웨어, 새로운 어플 뭐든지 좋으니까요. 궁금하신 게 있으면 리뷰하겠습니다. 댓글로 남겨주시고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